지구 평균 기온이 일 도 정도가 올라가게 되면 공기는 수증기를 약 퍼센트 정도를 더 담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미 이제 일 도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예전보다 수증기가 굉장히 많고, 특히 이제 북태평양 이 고기압 안에 이 수증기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굉장한 폭우 현상이 일어나는 일들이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특정한 지역에서 한 십 킬로미터 반경 안에서 폭우가 쏟아지는 거는 한두 시간 전이 돼야지 파악이 되거든요. 앞으로의 예보는 이 신뢰도의 이 예보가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하면
이천구 년부터 기상청에서 장마 시작을 예보하지 않고 있는데 장마가 어떻게 바뀌었길래 예보도 안 하는 걸까요? 최근 장마의 특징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우리나라 이제 여름철 그 날씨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을 받거든요. 유월 달부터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점점 점점 확장이 돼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북태평양 그 가장자리에 우리나라가 이제 위치하게 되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부슬부슬 비가 유월 중순부터 해서 이제 칠월 중순까지 한 달 동안 계속 비가 부슬부슬 내리게 돼요. 그걸 우리가 이제 장마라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금 기후 변화 때문에 이 북태평양 고기압이 너무 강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 달 정도 원래 우리나라 부근에서 이제 이렇게 좀 이렇게 얼쩡거려야 되는데 얘가 갑자기 강해져 버려 갖고 확 북쪽으로 올라가 버린 겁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유월 중순에서 이제 칠월 중순까지 계속 비가 내리지를 않고 거의 비가 안 내려버리는, 그래서 마른 장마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할 정도로다가 예전에 비해서 이 장마철에 비가 안 내리는 이런 현상들이 지금 이미 일어나고 있어요. 그렇다라고 해서 매년 그러면 최근 들어와서 장마철에 비가 안 내렸냐, 또 그건 아닙니다. 이게 북태평양 고기압이 굉장히 수증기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북쪽에서 또 찬 공기가 또 내려오게 되면 굉장히 또 비를 또 많이 내리는 이런 해도 있어요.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 장마 자체가 대체적으로 마른 장마이기는 한데 이 불확실성, 예전처럼 유월 중순에서 칠월 중순까지 계속 비가 내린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제 무너져 버렸다. 그래서 이천구 년도부터 기상청에서도 별 이게 이제 의미가 없다. 왜냐하면 이게 항상 그때쯤 돼서 장마가 일어나야 되는데 이게 들쑥날쑥 불확실성이 너무 심해져 버려 갖고 이제 기상청에서도 장마의 시작을 예보하고 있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장마 기간 이후 많은 비가 내리는 경우가 있는데 왜 그런가요?
기온이 상승하게 되면 바다에서 수증기가 많이 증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수증기가 많다라는 건 그만큼 구름을 많이 만든다라고 하는 거, 구름이 많이 만들어졌으니까 비를 더욱더 이제 많이 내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지금 지구 평균 기온이 이제 일 도 정도가 올라가게 되면 이 공기는 약 수증기를 약 칠 퍼센트 정도를 더 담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미 이제 일 도 이상 올라왔기 때문에 예전보다 수증기가 굉장히 많고, 특히 이제 북태평양 이 고기압 안에 이 수증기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이 북쪽에 대륙에 이 차가운 공기가 우리나라 쪽으로 살짝 내려오기만 해도 예전보다 훨씬 더 뜨뜻하고 이 습윤한 공기와 이제 부딪히기 때문에 굉장한 이런 폭우 현상이 일어나는 일들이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정 지역에만 집중되는 폭우 현상이 나타나는 원인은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우리가 보통 이제 그 폭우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적란운이라고 하는 이 구름에서 이제 그 폭우가 이제 생기는데, 이 적란운은 직경이 한 십 킬로미터 정도가 되고요. 이 깊이, 그러니까 이 직경과 이 두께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이러한 구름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주 집중호우는 그 한 십 킬로미터 그 반경 이내에서 이제 그렇게 집중호우가 내리게 되는데, 지금 이 북태평양 고기압이 굉장히 강해졌고 그에 따라서 수증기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고, 그런데 이제 북쪽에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대기가 이제 불안정하게 되면 이 적란운이 만들어지는데, 이게 라인 밴드, 그러니까 선상으로다가 쫙 줄을 서갖고 그런 식으로 이제 발달을 하면서 이제 우리나라를 지나가게 됩니다. 근데 그 선상의 그 폭이 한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밖에 되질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국지적으로다가 이 호우를 내리는 이러한 특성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또 하나는 공기가 이 올라가는 곳에서는 더욱더 많은 이 비가 내리거든요. 상승기류가 세기 때문에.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산악지형이 많아 놓으니까 그러한 지역으로다가 이제 공기가 올라갈 때 더욱더 집중호우가 내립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뭐 지리산 일대 이제 집중호우가 많은 이유가 또한 그러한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폭우와 폭염 서로 상반된 현상이 연속적으로 일어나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앞서서 제가 우리가 이제 기온이 일 도 상승되면 그만큼 더 이제 수증기가 이제 한 칠 퍼센트 더 보유할 수 있게 됐다. 그래서 이제 더욱더 많은 비를 내린다라고 했잖아요. 비를 내리게 되는 경우에는 공기가 위로 올라갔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증기가 응결이 되면서 이렇게 구름을 만들고 그게 비로 떨어지는 건데, 공기가 계속 공중으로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우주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우리 저기 위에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위쪽에 가게 되면 성층권이라는 공기층이 있어서 이거를 더 이상 못 올라가게 딱 막습니다. 뚜껑처럼. 그럼 올라갔던 공기는 다시 내려와야 되겠죠. 이게 공기가 내려오는 지역이 바로 이제 고기압이 되면서 그런 지역은 구름도 없고 그 햇빛으로 이제 내리쬐는 이런 고기압 이런 지역이 됩니다. 그런데 예전보다 훨씬 더 이제 비를 내리기 위해서 많은 공기가 올라갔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공기가 내려오게 되니까 이 고기압 지역들은 훨씬 더 강한 고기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보다 비가 내릴 때는 훨씬 더 많은 비를 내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기가 내려오는 이 고기압 안에 들어갔었을 때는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은 공기가 내려오다 보니까 이게 압축이 심하게 되니까 훨씬 더 이 폭염이 심해지는, 그래서 반드시 폭우가 벌어졌다라고 하면 어딘가 그 옆에는 폭염이 일어났다라고 이렇게 그렇게 봐야 되는 것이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지난 이제 백 년 동안 강수량이 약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늘어났어요. 그게 늘어난 거는 다 이런 이제 폭우성 강수가 많이 와갖고 이렇게 이제 그 강수량이 늘었고요. 근데 실질적으로다가 비가 온 날수는 줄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는 비가 안 올 때는 굉장히 안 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체적으로 우리나라의 이 기후 변화를 보게 되면 강수량과 관련돼서 봄철에 우리나라는 주로 가뭄이 많이 드는데 가뭄이 점점 점점 세지고 있는 경향이 있고요. 여름철에 이 폭우는 점점 점점 더 많아지는 이런 극단의 날씨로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날 인간에 의한 기후 변화입니다.
기상청의 일기예보는 왜 자꾸 틀리냐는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세상에서 기상청만 예보를 하는 게 아니라 주식도 예측하고 경제 성장도 예측하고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모든 정치가들도 내가 당선이 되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미래를 다 전망을 하죠. 근데 그거는 정말 처절하게 틀립니다, 제가 보기에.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는 거의 우리나라는 말을 하지 않아요. 근데 이게 날씨는 조금만 틀려도 오만 사람이 이제 지적질을 다 하죠. 저로서는 이거는 어떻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냐. 뭔가 경제, 정치, 뭔가 힘 있는 거에 대해서는 말도 못하고 날씨처럼 좀 만만한 거는 그냥 동네 강아지 걷어 차듯이 그렇게 들고 차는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건 뭐 농담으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한 거고, 실제로 이런 측면들이 있다라고 하는 건 난 부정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 수많은 예측에 대해서 다른 예측이 왜 이렇게 침묵을 하는가? 우리 주식 예측이나 경제 전망처럼 그렇게 날씨 예측이 틀리지는 않거든요. 그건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날씨라고 하는 거는 이론적으로다가 우리가 이 주까지 밖에는 예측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주가 지나게 되면 우리는 날씨를 예측할 때 우리가 지금 현재 상태에 대한 이 기억이 이 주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도 이제 십 일 예보만 하는 이유가 그건 이제 이론적으로 그렇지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이유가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예측력이 뚝뚝뚝뚝 이제 떨어지는 이러한 현상들이 또 있는 것이고요. 특히 제가 한번 이제 조사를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미국도 이렇게 이제 날씨 예측 갖고 날씨가 틀렸을 경우에 기상청에서 이제 언론에서 그렇게 이제 비난을 하는가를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캘리포니아 이쪽 서쪽에서는 거의 그런 기사가 나오지를 않아요. 왜냐면은 캘리포니아는 서쪽 바다 쪽에서 이제 날씨가 들어오기 때문에 그건 거의 틀리는 경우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 동부 쪽은 거기는 대륙에서 이제 이 날씨가 들어오거든요. 특히 이제 그 오대호를 건너면서 갑자기 대륙에서 그 이제 호수 위를 지나면서 이 변질이 되면서 들어오기 때문에 뉴욕 같은 데 날씨는 종종 굉장히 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미국 그 동북부 지역은 날씨가 틀렸다라고 하는 이런 비난들이 종종 그렇게 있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날씨라고 하는 건 모든 지역에서 예측력이 똑같은 게 아니라요. 대륙에 바로 이 동북부 지역들은 이 대륙을 건너서, 대륙이라고 하는 게 뭐 산도 있고 초목도 있고 굉장히 이질적인 환경을 거치면서 날씨가 들어오기 때문에 대단히 예측이 어려운 지역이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대륙을 다 지난 다음에 우리나라 또 서해를 지나면서 바다를 만나면서 또 변질이 되면서 우리나라에 또 들어와 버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예측이 상대적으로 좀 어려운 지역이다라고 그렇게 봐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나라의 기상청의 문제는 아니라 위치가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자본 시스템 장비의 문제라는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거야 뭐 우리가 내일 모레 날씨를 예측 잘한다라고 하는 거는 지금 상태를 완벽하게 잘 알아야 돼요. 근데 그거를 무제한으로다가 우리가 장비에다가 비용을 투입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계속 그런 우리가 장비를 많이 투입하면 투입해서 정확도는 높아지기는 하는데, 근데 이게 우리가 성적이 한 사십 점밖에 안 맞는 상황에서 조금만 공부를 하게 되면 막 육십 점도 되고 팔십 점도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구십 점이 되게 되면 그때는 하루를 다 갈아 놓아도 일, 이 점 올리는 게 굉장히 어렵죠. 지금 대한민국은 거의 구십 점 정도 수준까지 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뭘 많이 투입을 해도 예측력이 그렇게 눈에 띄게 그렇게 좋아지는 거는 아니다라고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그 관측 장비에 관련돼서 그렇고, 그 다음에 오늘날은 워낙 이 인터넷망이 잘 발달이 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전 세계가 그 날씨를 예측하는 그런 정보들을 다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기상청에 가서 보면 유럽연합에서 우리나라 지역을 예보한 거, 미국 기상청에서 예보한 거, 일본 기상청에서 예보한 거, 영국 기상청에서 예보한 거, 이런 모든 이러한 자료가 우리 예보관 그 모니터 앞에 다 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특별히 대한민국이 뭘 잘못해서 이게 날씨가 틀려야 될 이유는 거의 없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예. 세계 모든 정보는 우리나라 그 예보관 모니터에 다 들어온다라고 봐주시면 될 거예요. 근데 이제 특별히 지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이런 이제 그 폭우 같은 거 있잖아요. 한 시간 이내 막 거의 막 백 밀리미터가 내리고 하는 것들, 그게 이제 아까 그 적란운, 그 한 직경 십 킬로미터짜리에서 이제 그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데, 그런 거는 하루 전, 이틀 전에는 우리가 그런 것까지 정확하게 알지를 못합니다. 그게 어떤 십 킬로미터라고 하는 아주 특정 지역에 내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아까 선상으로다가 이제 적란운이 쫙 줄을 서서 들어오는 경우는 우리가 보통 한 열두 시간 전쯤이 돼야지, 아, 여기서 이제 일이 일어나겠구나. 그때 예보관들이 감을 잡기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특정한 지역에서 그 한 십 킬로미터 그 반경 안에서 그냥 폭우가 쏟아지는 거는 그 한두 시간 전이 돼야지, 아, 여기에서 폭우가 쏟아진다. 그렇게 이제 파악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우리가 뭐 그 전날 뭐 이게 예측을 해갖고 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요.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뭐 뚝이 문제가 생긴다라든가 배수에 문제가 생긴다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 지방 정부가 이런 정보를 이제 빨리 받아서 대응할 수 있는 이런 체계들을 빨리 갖춰야 된다. 이거는 그 전날 예보 갖고서는 결코 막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바로 그와 관련된 이런 어떤 정부의 이런 효율적인 이런 조직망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즘은 그 기술적으로다가 어떤 예보가 가능하냐면 예보를 해놓고 야, 이거는 맞출 확률이 굉장히 높아. 그 다음에 이거는 아, 내가 예, 예보를 했지만 이거 틀릴 확률이 높아. 이런 거를 할 수 있을 정도는 됐어요. 아, 우리가. 그래서 그렇게 되게 되면, 그래서 지금까지는 우리가 항상 결정론적인 예보 아니에요. 내일은 뭐 맑습니다. 기온은 몇 도입니다. 강수량이 몇 미리 내립니다와의 그 정보와 함께 이거는 맞출 수 있는 확률이 어느 정도입니다라고 하는 그 신뢰도 정보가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은 이 방제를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이게 뚝을 갖다가 여기 뭐 공무원들을 동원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근데 이게 확률적으로 이게 굉장히 높다라고 하면 그걸 동원을 할 것이고, 확률적으로 좀 낮다라고 하면 그거를 조금 그 동원령을 갖다 좀 늦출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앞으로의 예보는 이 신뢰도의 이 예보가 굉장히 중요하다. 왜냐하면 완벽한 예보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 우리 이제 과학은 바로 그 신뢰도는 이제 알 수는 있는 그 수준은 됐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측면의 이제 예보가 돼야 된다. 그렇게 보고들 있어요. 지금 현재 우리가 국제적으로다가 지금 일 점 오 도를 막기 위해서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에 이제 도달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제 국제적인 목표를 갖고 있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 비용이 있잖아요. 전환을 하기 위해서 기존의 시스템들을 이제 다 바꿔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고 하면 현재 지디피의 약 사 퍼센트 정도를 사용을 해야지만이 우리가 탄소 중립 일 점 오 도를 막을 수가 있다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디피의 사 퍼센트가 어느 정도냐? 지금 전 세계에서 국방비로 지디피의 약 이 퍼센트 정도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를 지키는 비용의 약 두 배 정도를 투입을 하게 되면 우리는 기후 위기를 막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차 대전 때 그때 영국이 국방비로 지디피의 오십오 퍼센트를 썼습니다. 미국은 삼십칠 점 오 퍼센트를 썼고요.
그렇게 많은 비용을 투입을 해서 그 전쟁이라고 하는 그 위험을 막고 민주주의도 지키고 나라도 지키고 했는데, 그때 지디피의 거의 절반을 썼다라고 해서 영국 시민이나 미국 시민이 뭐 굶어 죽거나 이러지는 않았잖아요. 다 건강하게 살아남았고 또 나라도 다 지켜냈죠. 다시 말해서 바로 그 전쟁의 비용의 십분의 일만 투자를 해도 이 기후 위기는 우리가 넉넉히 막아낼 수가 있다. 우리에게는 이렇게 막을 수 있는 능력은 우리는 가지고 있다. 결코 우리가 돈이 없거나 기술이 없어서 기후위기를 못 막는 건 결코 아니다. 바로 이러한 전환을 하겠냐라고 하는 여기에 바로 기후위기에 이것이 실제로 올 것인지 안 올 것인지가 결정될 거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